이 차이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무엇보다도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영적인 사람이 돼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요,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고 믿음으로 볼 수 있고 믿음으로 판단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냔 말이에요. 그래서 뭐 열두 정탐꾼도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신에 감동돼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남이 볼 수 없는 걸 볼 수 있었고 남이 깨달을 수 없었던 것을 깨닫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열 사람의 말은 정말 똑똑했고 지혜롭고 이성적으로 정확했어요. 거기에 틀린 정보가 하나도 없었어요. 다 거인, 아낙자손. 그리고 그 성은 굳건했어요. 또 이 사울이 성령의 감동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없는 육신의 사울은 너무나도 약했고 그 백성을 이끌고 갈 수 있는 리더가 될 수도 없었고 어떠한 지도력이 발생할 수 없었지만 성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감동시키니까 사울은요, 이스라엘 백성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뭘 봤을까요? 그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오른 눈 잃지 않고도 암몬 족속을 몰아낼 수 있다. 우리 힘으로 암몬 족속을 멸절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사울은 분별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 길을 보게 된 것입니다. 정말 믿음의 사람, 영적인 사람은요, 불가능 속에서도 가능을 보게 되는 겁니다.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것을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실력이 있어요? 그런 실력이 있으면 믿음 좀 있다고 그러셔요. 그러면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거밖에 모르는 분은 솔직히 믿음이 조금 없습니다. 조금 없다 그래야지. 없다 그러면 시험 들어서 식사도 안 하고 갈까 봐서. <laughs> 조금 없는 거예요. 자, 일 더하기 일, 이상선 집사님 몇이에요? 예? 몇이에요? 이, 아, 저, 금방 가르쳐줘도 그러네. 그렇게 빠지면 안 된다니까, 글쎄. 잔악계나 열심히 나오셔야 돼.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에요. 내가 볼 때는 이십이에요, 이십. 이백도 돼. 이만도 되네. 아니, 이억도 되네. 이제 질려가지고 아멘 안 하는 거야. 이억까지 올라가니까. <laughs> 저 같으면 오억도 되네, 오억. 예. 여러분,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거는 믿음의 계산법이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계산해갖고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계산하면 항상 원망, 불평, 낙심이었어요.
하나님은 그거를 원치를 않아요. 진짜 일 더하기 일은 오억이 될 수도 있어야 이게 하나님 계산법이고, 이게 오늘 사울이 그야말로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천지에서 아무런 징조도 없고 구원의 소식이 없는 그 이스라엘 땅에서 한 줄기 빛을 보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요, 여러분이 서 있는 삶의 한 복판에서 언제나 뭐 흔한 말 여기서 바로 긍정의 힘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기독교가 그냥 긍정 자체를 강조하는 게 강조하는 건 문제겠다. 똑같은 말에도 아가 다르고 어가 다른데 믿음 안에서는 사실 언제나 긍정이에요. 긍정의 힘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또 적극적 사고방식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믿음의 세계. 근데 뭐 긍정의 힘과 적극적 사고방식을 강조해서 믿음을 만들려고 하면 안 돼요. 이게 거꾸로 하는 거예요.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걸 더한다 그랬죠. 그러면 내가 모든 걸 더해야 그 나라와 의를 구하겠다 그러면 이게 좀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하나님 나 건강하면 하나님께 충성할게요. 돈 벌면 해줄게요. 그거 안 된다니까요. 지금 있는 건강 가지고 하다못해 의자 하나로 닦아봅시다. 이 주 후에는 두 개 닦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은 잘 하신다니까. <laughs> 지금 있는 조금만 돈으로 천 원 가지고 그냥 백 원 드려보고 이백 원 드려보면 만 원 생겼을 때 이천 원, 삼천 원도 드리게 돼요. 돈 얘기하면 별로 아멘 안 하죠. 근데 알긴 알죠. 뭐 괜찮아요. 돈 얘기할 때는 아멘 안 해도 괜찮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정말 이 성령의 사람, 즉 하나님의 사람이 된 사울은 이제 하나님 안에서 분별할 수 있고 볼 수 있고 또한 지혜를 가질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사실 이 사울이 말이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됐을 때는 여기 암몬 족속을 일 차로 대패시키고 그 다음에 블레셋도 이깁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윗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신이 떠나지요. 하나님의 신이 떠났을 때는 사울이 스스로 백만 대군도 이겼던 이 사울이 자기 자신도 못 이겨요. 그리고 귀신에게 날마다 시달림을 받아서 얼마나 괴로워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윗이 가서 성령의 사람 다윗이 이렇게 악기를 연주하며 또 노래를 할 때 악귀가 떠났다고 그랬잖아요. 자, 똑같은 사울인데 하나님의 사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생각이 다르고 삶이 다릅니다. 우리가요, 이 세상에서 정말 가장 행복한 삶은 성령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은혜 받으면 하나님이 아무것도 변화가 없는데 똑같은 상황에서 감사할 수가 있었어요.
기독교는요, 겨자씨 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겨자씨밖에 없다 하더라도 이것 가지고 감사할 수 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면요, 겨자씨가 점점 점점 자라가지고 큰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들이 깃들일 만큼 엄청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죠. 한 방에 은혜 받았다고 갑자기 환경을 백팔십 도로 달라지게 해가지고 그렇게 행복하게 하는 분이 아닌 거예요. 받은 줄로 믿고 전진하다 보면 그날이 오는 것입니다. 현실로 내 손에 잡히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잡힌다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왕이었을 때와 하나님의 신이 떠났을 때의 삶은 모든 것이 다 달라지게 됐습니다. 누구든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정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렇게 또한 기도할 수 있는 삶을 살 텐데 이게 마음대로 되냐고요. 마음대로 되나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아침에는 그렇게 해보지 하다가 저녁이 되면 또 마음이 변해. 아이, 아예 잠자고 내일부터 하자. 이렇게 또 미룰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울에는요, 실패가 없었어요. 백전 백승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전쟁에는 언제나 승리가 있었잖아요. 숫자와 상관없이 얼마나 엄청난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그 사람을 통하여 언제나 이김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왜 그러냐면 바로 하나님께 모든 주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흔한 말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손에 달린 줄로 믿습니다. 어렸을 때 저도 이렇게 시골 살다 보면요, 우리 선배들이 그 꼬마들 붙잡아 놓고 싸움을 잘 시켜. 유치원생이 됐던 뭐 초등학생들. 그러면 참 순진해가지고 살살 쌈 붙이면 아까까지도 친하게 놀던 녀석들이 갑자기 싸움을 해버리네. 여자분들은 잘 모르게 남자들은 그래요. 저도 잘못했으면 싸울 뻔했는데 A라는 제 친구가 저를 선택하지 않고 B를 택했어요. B를. 걔하고 먼저 싸우겠다는 거야. 근데 A가 B를 이기더라고요. 한참 막 기진맥진하게 싸우더니 이겨. 힘이 다 빠졌는데 그때 선배가 또 저하고 또 싸우려고 했더니 저한테 진다 그랬어. 근데 실력이 지는 게 아니고 힘이 다 빠졌거든. <laughs> 야, 그때 제가 안 싸운 게 얼마나 감사한지. 돌이켜보면 저는 이렇게 치고받고 싸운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아니, 물론 화를 냈지. 우리 집사람 안 믿는가 봐. 진짜라니까 믿거나 말거나 하지. 뭐, 말싸움은 했지만 치고받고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싸울 줄 몰라. 그래서 사람 한 대만 치면 갈비뼈 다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군에 있을 때도 쫄병이 마, 쫄병이 말 안 들어도 이렇게 할지도 몰랐는데, 그리고는 권투 보고 케이원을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막 엄청나게 세게 때려도 쉽게 갈, 갈비뼈 나가는 게 <laughs> 아니더라고요. 자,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 선배들이 그 꼬마들의 싸움을 조작을 합니다. 조작. 우리 프로 축구, 야구, 뭐 농구까지 조작 사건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 정말 신세 망친 선수들, 감독들이 많지요. 그런데 힘이 딸려가지고 이렇게 엎어져 있어도요, 위에 있는 형이 한번 살짝만 도와주면 또 금방 이게 바뀌어. 자리가 바뀌어. 그리고 높은 데가 더 좋으니까 또 아래로 내려가게 하고 위에서 또 이렇게 싸우게 만들고. 그래서 그것도 모르고 승부가 조작되는지도 모르고 둘이 실컷 <laughs> 이제 막 지고 패고 하는 그런 싸움을 쉽게 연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일 때는 남북전쟁이고 우리가 볼 때는 세계 이 차 대전, 삼 차 대전, 아니 삼 차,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뭐 이런 엄청난 전쟁이 있어도요, 결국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분은 하나님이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제 경험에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축구를 하는데요. 아, 그때 원치도 안 했는데 그때 이 대 일 스코어가 우리가 이기더라고요. 그때 제가 조기상 권사님하고 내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때 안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처음 하나님 나라는 그런 거 가르쳐주는 나라가 아니에요. 제 경험을 보면. 근데 그날따라 왜 그런지 뭐 하나님이 가르쳐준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좀 웃기는 말로 귀신의 좋아하는지는 모르지만 전광판에 이 대 일이 떴, 이 대 일이 떴어. 우리 한국 이고 일본이 일이고. 근데 나는 그 처음 그런 거라서 그냥 에, 경기를 봤더니요. 그때가, 그때가 바로 그 도쿄인가 어디 막 그 대 무슨 이민성이가 막 역전시켰던 그, 그 게임이에요. 이 대 일로 이겼잖아요. 예. 최 권사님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 후로는요, 제가 전혀 그리고 기도해 본 적도 없고 해도 하나님이 안 가르쳐주고, 안 가르쳐줘서 그건 정상이죠. 그런 실제는요, 이천십사 년도 월드컵 우승팀, 하나님 안에서 결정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됐어요. 틀림없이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아시고 사람이 모르니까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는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 손에 달렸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좌지우지한다는 것이 확실히 믿어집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 어떠한 사람의 수와 환경에 우리가 좌지우지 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보기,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봤을 때는 갈릴리 바다도 잔잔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예수님이 안 보이고 바람이 보이고 파도가 보이니까 그 물속으로 가라앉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는 모든 주권이 주께 있나이다. 그리고 모든 것이 주님 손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요, 정말 믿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참으로 기이한 일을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욥기서 오 장에 보면 셀 수 없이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얼마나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지 몰라요. 우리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 가정이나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서 기이하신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 사실 이 기적이라는 게 뭐 말 그대로 기적이지만 사실 주님 안에서 언제나 기적이 보이고 기적이, 기적이 <laughs> 믿어지고 또한 기, 이적과 표사와, 아, 표적과 기사가 그게 별거 아닌 것처럼 그저 평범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는 뭐 놀랄 것도 없고 충격받을 것도 없어요. 저 하늘의 태양이 멈췄다 하더라도 충격받을 거 없어요. 진짜네 할 것이 아니라 아니, 멈출 줄 믿었으면 믿어야지 진짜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은요, 성경 안에서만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실제 우리의 삶 속의 현장에서 정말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얼마나 이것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탄할 수 있고, 그래서 그 기이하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능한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되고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정말 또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바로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들과 가정들이나 또한 우리 어떠한 교회를 위하여 일을 행하시고 지으시고 성취하는데 이걸 아주 기이하게 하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과 사람이 생각할 수도 없고 사람이 어떻게 꿈도 꿀 수 없는 놀라우신 방법, 휘황찬란한 역사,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울이 점점 하나님의 그 신에 희미해져 갔을 때 요나단은 믿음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요나단이 바로 기이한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세상에 저는 성경에서 요나단보다 이거 용감무쌍한 사람이 또 있을까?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간 것보다 더 용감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성경을 가만히 보시라고요. 오늘 봉독한 말씀 한, 한 두 장만 읽으면 이 요나단의 사건이 나오게 되는데, 요나단이 자기하고요, 병기 맡은 자, 그게 부관이요, 부관, 참모 한 사람만 데리고 블레셋 땅으로 나아가는데요. 블레셋 사람들은 숫자가 얼마나 많았는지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다 그랬어요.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그 블레셋 땅을 향하여 이 요나단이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오늘날 저들을 내 손에 붙인 줄로 믿고 가요. 이야, 참 이거 대단하죠? 아, 이거 일당백이 아니라니까요. 거기 숫자가 안 나와서 그렇지 바다의 모래알이라 그랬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붙여도 돼요. 몇 명쯤 붙여줄까요? 아, 십만이요? 아, 조금만 더 쓰셔가지고 이스라엘도 뭐 모여라 그러니까 삼십만 모였는데 삼십사만 명. 유다 삼만, 삼십삼 더하기 이왕이면 만 명 더해가지고 삼십사만 명쯤 되지 않았을까? 저는 않았을까라 그랬지 삼십사만이라고 안 했어요. 숫자를 안 나와는 거니까 그냥 우리 마음대로 붙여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바다에 모래알처럼, 해변에 모래알처럼 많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떻게 기이한 일이 발생했을까요? 요나단이 대충 한 이십 명 정도만 상대하고 나갔는데요. 세상에 그 소리가 막 희한한 소리가 돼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서로 적군과 아군을 피하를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죽여서 다 죽게 돼버리고 맙니다. 자, 이 정도면 참 기이하신 일이죠. 예? 세계 전쟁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걸 당달봉사라 그러지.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적인지 아군인지도 모르고 싸워서 죽이는, 전, 성경에는 물론 그게 몇 번 나옵니다. 몇 번 나오는데 지금 요나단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런 기이한 일을 행하셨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렇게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예? <laughs> 저는 개인적인 간증으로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바도 많고 또 앞으로도 우리가 그렇게 기이한 역사를 많이 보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세요. 정말 놀라우신 분이세요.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방법으로 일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면 내 앞길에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보여야 됩니다. 이게 믿어져야 돼요. 아무리 다윗이 용감무쌍하지만 요나단도 그렇고 자기 죽을 줄 알고 어떻게 앞으로 나갈 수 있겠어요? 근데 그들은 미리 보았고 미리 알았고 또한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이 지났는데 돌문을 연락해놓고 나와라! 이 명령이 그걸 확실히 알지 않고 육신의 예수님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냔 말이죠. 예수님이니까 아는 게 당연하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만 아는 게 아니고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너희가 이것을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이렇게 해서 그들도 그것을 믿을 수 있다는 걸 가르쳐 주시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죽어있는 시체 다시 살아날 걸 믿을 수 있을까? 지금은 그런 일이 없으니까 그거 믿을 필요는 없어요. 예. 성경에 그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지금 물론 상황이라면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거를 그 정도로 제가 강조하는 게 아니고 죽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려고 할 때는 그게 믿어진다니까요. 다시 살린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알게 하셔서 지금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돼야 사실 우리가 평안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가정을 보던 또 여러분의 직장이나 뭐 사업체나 때로 특히 여기 믿음이 좋으신 분 중에 우리 교회를 볼 때 아슬아슬한가요? 예? 아슬아슬합니까? 우리 교회를 볼 때 막 아슬아슬하고 위험천만해 보이면 교회 사랑하는 분이고 믿음이 좋은 분이에요. 근데 그, 그런 마음이 한켠에 있지만 거기에서 끝나면 문제가 돼요. 고성희 집사님 아슬, 아슬아슬해 보이지 않죠? 뭐 기둥도 든든하고 끄떡없죠? 할렐루야. 우리보다 믿음이 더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런데 자, 그러니까요. 아, 오늘 모처럼 나왔더니 목사님이 또 시비, 아, 다음 주도 안 나와 하지 말고. 예. <laughs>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불러드리는 거예요. 이거 영광, 영광. 아, 내가 이십육 년 목회하면서 처음 불러봤어요. 예배 시간에요. 할렐루야. <laughs> 자, 그런데 아, 이렇게 사실은 어떠한 내 가정 살림살이나 교회 살림살이를 다 알면 뭐 아슬아슬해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런 면에서는 믿음이 좋아. 그러나 그러나 이거를 하나님께 맡기고, 맡길 수 있고 평안할 수 있고 염려가 안 된다면 이게 정상적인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막 염려가 되고 이렇게 되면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정말 우리가 시험에 들고 사단에게 이용당하게 됩니다. 항상 두려워하고 떨고 의심하고 여기에 이제 사단이 역사를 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험악한 세상 나그네 인생길 별의별 일들이 많이 있어요. 뭐 차 조심해라. 이제 요즘에는 유행어가 또 배 조심해라. 에? 배 타는 거 조심해라. 물 조심해라. 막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 이게 전혀 내 앞길에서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때로는 원하신다 하나님이 기적적인 일까지 만드시며 반드시 우리 앞길에 승리를 주시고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을 굳세게 의지하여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늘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